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친한 동생한테 가가지고 네일 받고 베베형 촬영도 하고 지금 늦었기 때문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왜 이렇게 비싼 커피 샀어요?
아, 그 길에 있었는데?
손이
<laughs> 쪼꼬랑 쿠앵크.
Before 찍었어요 언니?
아니?
왜 그랬어요?
어머, 뭐 낼름낼름 하는 거 같아. <laughs> 신상 컬러가 나왔다고요. 엄청 이쁘지 않아?
겁나 이뻐요. 저거 언니 이거 보라색 진짜 근데 진짜 예쁘다.
개 예뻐요.
봐봐요 언니, 이거 어떻게 되냐면 봐봐요. 이렇게 앉아봐요. 이렇게 켜면은
야, 이거 봐봐. 이상한 거 찍지 마.
아, 네.
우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맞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얼마나 예뻐. 그치, 그치? 안녕, 안녕. 너무 귀여워.
끼고 있어 지금 연유.
눈곱이 잔뜩 꼈네 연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너무 가까워. 아!
매매.
매매. 아! 아!
이거 찍으러 왔어요.
인천인도 기대 안 했는데.
물 떠올까?
아, 멋있지? 야, 머리가 이게 이상해. 어머, 어머.
우와 이쁘다.
와, 근데 진짜 완전 가깝다.
야, 완전 크게 잘 나오지?
생각보다 훨 잘 나오는데?
헐라.
도래도래 주인이 만든 거랍니다.
<laughs> 만든 거랑
<laughs> 여기 장난 아니다.
미친 거 아니야?
장난 아니다.
나왔지, 아메리카노.
썩?
나왔어?
<laughs> 표정 봐.
어때? 솔직히 진짜. 거짓말 치지 말고.
지금 거짓말이네. 밥 뭔데? 아니, 위에 아몬드 먹으면서부터가 너무 맛있어.
친구가 처음 생겼을 때 데려왔어. 4년?
먹을 때부터 너무 맛있는데? 키스, 키스. 완전 이거 아메리카노 뜨거운 거랑 그냥 크로와상 아무것도 없는 크로와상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다시, 다시.
이거 이런 거 맞아요, 진짜.
이거야?
손에 힘을 빼야 되네. 약간 이거 뭐 만지는 척. 오, 나왔네. 괜찮아?
네.
왜?
이거 아니야, 언니? 딴딴딴딴딴딴.
메털초?
네.
아니, 저게.
딴딴딴딴딴딴.
도전. 내가 찍어볼게. 왜냐면 내가 네 찍어서 알려줄게. 이거 맞아요? 응. 목소리 귀엽다.
오, 세연이가 잘해.
해봐.
닭다리 아니에요, 언니 그거? 방금 부른 거?
오, 이쁘다.
오, 완전 쨍하다.
우와.
그치?
이거 화면보다 더.
유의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저 지금 승리호
이제 곧 우주 쓰레기 정체 구간에 진입하게 됩니다.
드라이브인 우주 정거장에 왔어요.
우주 쓰레기 정체 구간에
우주인 사람들이 지금 안내해주고 있다고요. 어머 어머.
아이고, 뭐야, 저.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머, 여기 들어오래. 이거 받았어요. 보급품. 짜라란. 아니냐고 이거.
맞아요.
두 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넷플릭스 이제 방영하는 승리호 방영. 넷플릭스 나오는 승리호 우주 정거장 쓰레기 정거장?
쓰레기요?
몰라, 쓰레기를 계속 그거 없앤다는데?
아, 진짜?
응. 그래가지고 그거를 약간 체험? 그 프로모션인 것 같은데 거기 이제 홀려가지고 하러 왔어요. 세랑 세랑.
저 왜 이렇게 나네.
재밌겠다, 그치?
여러분은 2092년 우주로 향하는 워프 터널을 지나 마침내 신비로운 우주로 향하게 됩니다.
어머 어머 어머. 휴대폰으로 찍을까? 무서워.
카메라를 준비해주세요.
카메라? 잠깐만.
우주 쓰레기 청소선 승리호와 선원들을 소개합니다.
괜히 겁나 무섭다고.
잠시 정차하여 만나보세요.
거짓말이야. 노잼 아니야? 네, 우와.
와, 완전 멋있다.
멋있대. 우주 쓰레기. 헉? 아, 정체 구간이래.
2092년 우주는 폐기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주선 조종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어? 아유, 깜짝이야. QR 87.5라 했지, 아까.
그래요?
응.
몰라요.
잠시만. 더 앞으로 가서. 맞지?
어.
됐다. 예쁘다. 예쁘다, 그치?
브레이크를 치우라고?
앞에 라이트 끄라는 거 아니야? 그 자동인가, 저거?
브레이크 치우래요.
<laughs> 무서워. 아, 이걸 찍어. 미쳤다. 진짜 어지러워.
어떡해.
이렇게 끝이라고?
이게 끝이라고? 나 진짜 너무 충격적이야.
끝이라고요, 언니. 이게 뭔데?
갑자기 밖으로 나가.
차가.
차가 약간 길게 나와? 저 같은 조그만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안에를 쫙 한 톤으로 맞추면은 키가 커 보인다고.
네. 역광, 역광.
키가 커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저는 근데 여기에 어울리는 게 너무 없어가지고 막 흰색 모티브일까 하다가 그냥 어둡게
아, 근데 블랙으로 차라리 네, 맞추는 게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음식 같은 거 있어.
자꾸 <laughs> 너무
<laughs> 왕과 함께 이렇게 딱
어, 점점 치마를 왜 올리?
이런 식으로.
등 땀 나지 않을까요?
Good, good, good. 특이하다. 진짜 온면이다, 온면.
그릇을 앞에 두고.
영양갱이요. 이거 보내달래. 쥐 다람쥐 아니야? 다람쥐?
없었는데?
너무 이쁘다, 매장. 아니, 음료를 하나 더 시킬까? 일단 절로 가. 이게 이제 설날이니까 그 전에 바짝 찍어 놓겠습니다.
살짝.
<laughs>
<laughs>
따뜻해서 땀이 나겠다.
디자이너가 아니라며. 아, 그래도 일단.
집에 갑니다. 갑자기 얼굴 왜 이렇게 빵빵하냐? 동생이 저희 집에 자가지고 그냥 고기 먹으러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고깃집.
굉장히 진짜 집된장 느낌이다.
이거 영상 좀 올리고 수플레 먹을 거예요.